해외 선물 시장, 이 시장의 본질은 단 하나, 속도입니다. 왜 가격은 움직일까요? 기술적 분석, 보조지표. 물론 참고는 되지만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유동성, 자금이 몰리는 그 순간입니다. 우리가 보는 차트 위의 움직임은 결국 누군가의 거래로 만들어진 결과일 뿐입니다. 그 거래가 몰리는 자리를 찾는 것, 그게 바로 시장을 읽는 핵심이죠. 유동성이 많을수록 체결은 빨라지고 시장엔 강한 변동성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숙련된 트레이더는 단순한 오르내림이 아니라 어디서 거래가 집중되고 있는지를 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CPI 발표 5분 전, 시장은 아직 조용해 보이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선 대형 알고리즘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들은 미리 포지션을 잡고 작은 물량으로 시장 반응을 테스트하죠. 그 과정에서 생기는 아주 미세한 체결 흔적, 그게 바로 발자국입니다. 이 발자국을 읽을 수 있어야 진짜 시장의 방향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고수들은 이걸 압니다. 호가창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갑자기 호가가 비워지거나 두꺼워지기도 하고 체결량이 터지는 타이밍이 평소와는 다릅니다. 거래의 속도가 갑자기 가속되는 구간, 그게 바로 유동성이 몰리는 지점입니다. 그 순간 자금이 어디서 어디로 이동하는지를 정확히 읽어내는 것, 그게 바로 실전 매매의 핵심이자 수익을 결정짓는 기술입니다. 해외 선물은 단순히 차트를 해석하는 게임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흐름, 그 이면에 숨겨진 자금의 흐름을 포착해내는 싸움입니다. 속도를 잃는 자가 시장을 이깁니다. 자금이 흐르는 방향에 올라타는 자만이 변동성을 수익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는 차트가 아니라 유동성을 읽으세요. 그게 진짜 트레이더의 시선입니다.